Yeah, Eyes와, uh, hey, uh, congratulations on your first debut win in KBO. So, how do you feel about it? Uh, thank you. Uh, I feel great. Um, just want to thank my team for supporting me, uh, especially Choi behind the plate. Um, he made it really easy on me. 어 우선 승리 축하 메시지를 전해 주신 어, 이제 해설 위원님께 감사드리고요. 예. 네, 우선 <laughs> 네. 어, 오늘 팀이 승리하게 돼서 기쁘고 오늘 최형 네. 선수가 워낙 리드를 잘해 줬기 때문에 네. 원인, 오늘 본인이 마운드에서 편하게 투구를 했던 것 같습니다. 어, KBO 리그 첫 등판인데 좀 긴장은 안 됐는지 I, 그것도 궁금하고. KBO. Were you nervous at all? Um, I was excited. Uh, I had a couple I had about a b kind o of The way the, the Eagles do things here. And um, like I said, I was just very supported and very grateful to be here. And um, I'm ready to just keep, keep it rolling. And I'm excited for my next start. 어, 전혀 긴장 안 했고요 오히려 즐겼다고 오. 합니다. 어, 굉장히 훈훈되었고 예. 그리고 지난 이제 오늘 첫 선발 등판하기 전부터 계속 훈련을 해왔고 몸을 만들어왔고 어, 음. 어, 오늘 또 이렇게 어, 어, 많은 또 저희 팀메이트들이 어, 서포트를 해줘 해가지고 좋은 어, 경기를 이끌어 나갈 수 있었고 다음 등판도 굉장히 기대된다고 합니다. 그 오늘 다양한 구질을 좀 선보여줬는데 개인적으로 이제 와이스 선수가 생각했을 때 어떤 공이 가장 마음에 obviously you're mixing it up with the fastball and off-speed off so which pitches worked out pretty well today Especially um, yeah honestly whatever whatever troy was calling to get ahead um, that's kind of that was the most important thing early on i felt like i was getting behind in a lot of counts and throwing too many balls um, which made my pitch count really high um, so if i wanted to go deeper into the game 오늘 본인은 최대한 빠른 카운트를 잡으려고 했고요. 오늘 음. 왜냐 본인이 처음 이제 두산베어스 타자를 상대하다 보니까 최재훈 선수의 코를 많이 믿었고 그게 굉장히 중요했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리고 오늘 또 많은 볼을 던졌고 좀 약간 불리한 카운트로 이끌어가가지고 좀 약간 투구수가 많았는데 그러한 부분은 이제 다음 이제 어, 등판 때는 좀 조정을 하면서 더 많이 이제 최재훈 선수가 얘기 최재훈 선수가 얘기를 하면서 어, 좀더 다음 좋은 게임 플랜을 만들어갈 예정입니다. 역시 빠른 공의 비중도 굉장히 높았었고 스위퍼도 좀 보였었고 이 장성호 해설위원은 커브가 굉장히 좋다고 okay. 얘기를 했는데 오늘 본인의 그 투구 내용 공의 어떤 배합이라든가 이런 것에 대한 평가는 어떻게 생각을 so, 하세요? You, your Um, that kind of gave me a long time to think in the uh, in the fifth inning when we started scoring a lot of runs um, I just needed to start executing and um, getting ahead of hitters which I was able to do and um, have a one two three inning 어, 투구수가 많아지긴 했는데 그 5회 때 이제 또 저희 야수들이 득점 지원도 많이 해줬고 그 이후에 좀더 본인 편안한 마음으로 투구를 했기 때문에 모든 구종이 잘 먹혀서 좀 6이닝을 잘 끝낼 것 같습니다 음, 그... ABS에 대해서 음, KBO 리그에 오기 전부터 이제 KBO 리그가 이제 ABS를 한다는 걸 알고 계셨는지 그리고 이제 어, 뭐한 경기로 이제 ABS를 평가하기는 어렵지만 어, ABS의 한 느낌 why So did you notice that the KBO is the first league that using ABS this year? And what do you think about the ABS after your experience today? Yeah, um, I used ABS a little bit when I was in AAA um, last year and the year before, um, so I had a little bit of experience using it, but not, uh, not a whole lot. Um, so again, that's why it was important to just get ahead and throw strikes, um, which. 우선 본인이 미국 트리플 A에 있을 때부터 ABS를 했기 때문에 음. 적응하는 데는 그렇게 크게 문제는 없었지만 좀 아쉬웠던 부분이 있었다고 합니다. 첫 어, 어, 타자를 볼넷으로 내보냈던 게좀 아쉬웠는데. 그래도 최대한 ABS 정하기 위해서 스트라이크를 많이 던지려고 했던 노력을 많이 했다고 합니다. 음. 오늘 첫 등판을 홈에서 어, 홈팬들 앞에서 승리를 거두겠습니다. 홈팬들에 대한 어떤 느낌, 그리고 오늘 홈경기에 대한 느낌은 어떠셨는지 좀 듣고 싶습니다. 굉장히 즐겼다고 합니다. 이렇게 많은 팬분들이 주중에도 이렇게 많이 오셔 가지고 응원을 많이 해 주신 부분에 대해서 굉장히 기쁘고요. 그리고 1회부터 9회까지 전혀 지치지 않고 끝까지 큰 목소리로 응원해신 팬분들 이 굉장히 멋있다고 생각한다고 합니다. 네. 오, 네. 오늘 승리 다시 한번 더 축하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활약 또 기대한다고 좀 전해 주시오 so, we'll Thank you. 감사합니다. <laughs> 오, 보석 광고할까 이제. 야, 너무 안 돼. Thank you. 발 e h a o o d excellent you a <laughs> 어, 어, 정확했습니다. 아주. 네. 고맙습니다. 축하드립니다. Again. 네. Thank you. 네. 최현성 <laughs> 선수 완전히 돌아온 거죠? <laughs> 아닙니다. 아, 아직 아니에요. 네, 아닙니다. 아니 근데 그 지난 주말부터 박용태위원도 그렇고 장성호 의원도 그렇고 어제최현석 아, 선수 돌아온 것 같다고 계속 얘기하는데 본인 느낌은 좀 어떤 것 같으세요? 네, 전보다는 좋아진 것 같은데요. 네. 진짜 어, 너무 좋다. 뭐 이렇게까지는 아직은 좀 부족한 오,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그 전보다 그러면 조금 나졌다고 이제 말씀을 하셨는데 그러니까 어떤 부분이 그 전과 조금 더 나아졌는지 그 변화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좀 듣고 싶습니다. 아직 좋지 않다고 얘기한 거는 음. 어, 원래 좀 과감하게 치는 편인데, 아. 어, 좀 방망이 내는 좀... 저 아직 확신이 없기 때문에 방망이 어. 내는 빈도가 좀 많이 있진 않고요. 음. 그리고 전보다 나아진 거는... 그러니까 결과가 이제 무조건 뭐잘 나면 좋겠지만, 일단 제가 스윙했을 때 확신을 갖고 스윙하는 거랑 아닌 거에서 차이가 나는데, 어, 스윙을 해서 잘 맞아도 잘 모르겠고, 안 맞아도 아. 잘 모르겠고, 이런 상황이 아. 좀... 일어서. 아 그래요? 오. 오. 네. 그 김경만 감독이 이제 얼마 전에 사실 뭐 최은성 선수에게 네. 어, 수비 포지션에 대한 이야기를 제가 했다고 들었거든요. 네. 이제 우위수로 좀 많이 나갔으면 좋겠고 네. 그 포지션에 좀 고정이 됐으면 좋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최은성 선수는 어떤 생각을 좀 갖고 계세요? 어뭐 저는 뛰는 선수기 때문에 음. 일단. 팬안 끼치려고 최대한 준비잘 해야 되고요. 네, <laughs> 사고 치면 안 되니까. 네. 네, 나가서 그래도 어, 제애어에벗어난건 사실 제가 잡을 수 없겠지만 네. 그래도 그냥 제 주변에 오면 아 그래도 안정감 있게 있구나 이렇게 준비를 잘 해야 될것 같습니다. 어, 특히 이제 올 시즌 사실 성적을 보니까 두산전에 굉장히 강하더라고요. 본인도 알고 계세요? 아니요. 잘모르어아 어, 그래요? <laughs> 오늘 경기 전까지 3할 오픈 3리에 안타를 12개 가장 많이 때렸고요. 네. 타점도 9개로 9개 팀 가운데 가장 많습니다. <laughs> 요 부분에 대해서는 뭐 따로 뭐 하실 얘기는 없을까요? 네, 뭐 부산전에 뭐 특별히 강한 이유 같은 거? 아니요, 특별한 게 없는 것 같고 음. 때마침 그때마다 친것 같고요. <laughs> 네, 9개 팀못 치다가 네, 네, 그 아, 8개 팀못 치다 가니까 그때 음. 친것 같고 네. 네, 특정 팀을 잘하거나 뭐 그런 거는 사실 신경 안 쓰고요. 네, 3년 전 동안 매일 이렇게 나오는 투수에 어떻게든 잘 치려고 생각만 계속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래도 이제 최윤성 선수가 그래도 이제 오랫동안 이제 프로 생활을 했잖아요. 네. 어, 좀 이렇게 어떤 팀하고 할때뭐 저는 사실 저녁 때 있었거든요. 어느 어떤 팀하고 하면 그래도 좀 좋지 않았던 타격감이 좀 좋아지는 느낌도 있고 네. 그러니까 그런 느낌이 있는 팀들이 분명히 있는데 네. 최윤성 선수는 좀. 어떤 팀이랑 할때 그래도 조금 예, 좀 본인이 원하는 대로 볼 배부터 좀잘 맞는 거 같고 그런 느낌이 좀 드세요. 어, LG 때부터 그래도 두산이랑 할때좀 그래도 기록은 잘 모르겠지만 예. 어, 좀 편안하다고 해야 되나 편하다기보다는 음. 그러니까 자주 보고 좀잘 아는 선수들이 있으니까 예. 뭐, 자주 만나고 그래서 아니, 기록이 잘 나오는 데 이유가 있었네요. 그런, 거. <laughs> 그런 그런 있지 사실. 예. 어느 특정 팀으로 인해서 뭐 감이 좋아지고 그런 건 사실 못 느껴본 것 같아요. 아 그래? 그 네. 제가 최원성 선수 치는 거 보니까 네. 뭐 예전하고 큰 변화는 없는 것 같거든요. 네. 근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조금 부침이 있잖아요. 지금 네. 그 이유는 뭐 어떤 부분에서 좀 찾을 수 있을까요? 음뭐 음, 여러 가지 문제가 있겠지만 음. 기본적으로 좀 생각이 많은 것 같아요. 아 네, 네, 생각이 많았고. 음. 공 보고 공쳐 해야 되는데 음. 말씀드렸다시피 제 자신한테 확신도 없었고 음. 어 그냥 공 보고 공쳐야 되는데 일단 스윙 내는 게 두려워서 스윙도 많이 안냈고 음. 네, 보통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감독님 새로 오시고 나서 좀 마음의 부담이라든가 좀 그런 게좀 있었나요? 어떠셨어요? 아니요 사실 뭐 전임 감독님께 죄송한 마음이 되게 컸고요 음. 뭐 저도 마찬가지고 제가 잘했으면 그런 상도 아니랄 수을텐데 어~ 좀 많이 부진했어서 팀 성격도 많이 안 좋고 또 팀을 대표하는 선수여서 더 그런 많은 부담은 있었어요 사실 근데 뭐할수 있는 거는 없잖아요 열심히 또 준비해서 잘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거밖에 없기 때문에 네. 또 새로운 감독 오신 거 별개로 잘하려고 좀 많이 노력도 하는데 그만큼의 결과도 안 나와서 부담을 좀 많이. 느꼈던 것 같아요. 음. 이, 이제는 부담감을 조금 덜어놨다고 볼수 있나요? 어떠세요? 이제 바닥까지 아예 갔어가지고 <laughs> 네. 바닥까지 갔어가지고 네. 뭐 그냥 어. 아, 이제는 그래 그냥 어차피 뭐 코너에 몰렸는데 <laughs> 네. 그냥 자신께 네. 일단 뭐 자신께 돌리자 여기까지 온것 같아요. 지금. 어, 그 이제 엘지 트윈스에서 오랫동안 생활을 하시고 네. 이제 하나하라 이글스로 하나 이제 이적한 지가 이제 2년. 예 네. 네, 되잖아요. 그러니까 LG 팬분들도 굉장히 열성적이시고 네, 네, 네. 하나의 글스팬 분들도 굉장히 열성적이시잖아요. 네. 근데 좀 다른 느낌이 들것 같아요. 그러니까 열성적인데 최윤성 선수가 느끼는 양팀의 어떤 그 팬들의 응원이라든가 그런 느낌들. 요런 요런 것도 한번 살짝 한번 이야기 한번 해 주세요. 네, 이거 마찬못 하면 이거 큰일 날거 같아요. <laughs> 좋은 얘기 하시면 되죠. 어, 네. 뭐, 여성적인, 너무 열성적이기 때문에 예. 네, 저희 하나의글스 팬분들은 저희가 음. 이기고 있던 지고 있던 항상 끝까지 잘 지키면서 열심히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게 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네. 어 LG 팬 LG l 팬분들은 얘기 안 하시는 거예요? LG 아, LG, 아, LG 팬분들 어? 너무 감사합니다. <웃음> <웃음> 네. 아, 알겠습니다. 아... 글쎄, 최원성 선수가 오히려 마음 편하게 이제는 뭐 돌리겠다고 얘기하는 모습이 오히려 뭐더 좋은 게 아닌가 하는 저는 생각이 드는 네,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좋은 네. 타격 분명히 할 거예요. 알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그 중계를 하러 오면 슬럼프에 걸렸던 타자들이 다 지금 슬럼프 탈출했거든요. 최원준 아, 선수부터 시작해서 을 한유선 선수도 마찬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최원성 선수도 앞으로. 굉장히 좋은 성적을 낼 것으로 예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네, 위원님의 네. 또 좋은 기운 받, 받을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이런 얘기가 그덜 약간 좀 쓸데없는 느낌인 것 같기는 한. 생각보다 잘 맞아요. 그래도 아, 네. 아 진짜로. 네, 네. 네, 생각보다 잘 맞으니까 아마 앞으로 좋은 결과 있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네. 오늘 승리 축하드리고요. 네. 앞으로 도 좋은 하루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